최신 기술이 집약된 메이홉 갈바닉 고주파 마사지기는 피부관리에 혁신을 가져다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쿨링 기능이 뛰어나 피부를 시원하게 진정시키며 다양한 모드와 온도 속도 조절로 맞춤형 피부 케어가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다섯 가지 진동 모드와 엘이디 조명, 강도 조절 기능이 있어 사용의 편리함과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. 피부 흡수력과 탄력 개선에 탁월하며 화장품 흡수도 훨씬 잘 되어 피부가 맑아지고 촉촉해지는 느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성비와 효과에 매우 만족하며 피부가 좋아지고 피부 탄력이 좋아졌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손쉬운 버튼 조작으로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집에서도 전문 피부 관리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